예, 용현자이크레스트 커튼월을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제 색을 칠하는 걸 봤는데 커튼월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 공인중개사 자격증 먼저 보여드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초창기 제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삼십이 회 공인중개사 시험에 동차 합격했고요. 자격증을 다시 보여드린 이유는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서 보내, 에, 보여드립니다. 어쨌든 그때 마음가짐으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용현자이 크레스트는 주거환경 개선지구고 여기가 일 단지, 그 다음에 이 단지, 삼 단지 이렇게 되는데 요 일 단지는 백 퍼센트 분양이고요. 여기 이 단지는 일부 임대 이백삼 동하고 사 동이 오 년 공공임대고 나머지는 이제 분양이고, 그 다음 삼 단지는 백 퍼센트 행복주택입니다. 그래서 이 행복주택이 들어오는 조건으로 용현자이 크레스트가 이제 일반 분양을 하면서 용적률을 좀 높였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초등학교 부지하고 요 유치원 부지가 기부 체납한 공간인데 이 설왕설래가 많긴 하지만 입주자 대표 회의나 기타 뭐 관계 기관들은 모두 인천교육청도 이 초등학교가 들어오길 바라는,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 교육감도 직선제이기 때문에 본인이 약속을 했기 때문에 지켜야 되는 그런 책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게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정부에서는 학생수 감소로 인해서 시설 투자를 하지 말아라 이렇게 해서 아직은 보류된 걸로 압니다. 어쨌든 노력에 대한 결과가 이제 나오겠죠. 용현자이 크레스트는 그 주거환경 개선 지구이고, 그리고 분양과 이 그 시공에 전적으로 자기가 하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요게 이제 좀 더 영상을 보시겠지만 여기 일, 이 블럭, 그래서 요, 요게 두 개가 상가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여기 오, 육이 상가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 육, 칠이 있고, 여기가 주차장 용지고, 아, 여기가 이제 황룡 빌딩이 이렇게 있습니다. 존치구역이죠. 흉물처럼 남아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토지주하고 건물주가 달라서 아, 갈등이 있는 줄 압니다. 하루빨리 해결돼서 흉물이 아니라 이렇게 리모델링을 하든 아니면 재건축을 하든 간에 조금 좋은 일이 벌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새 아파트가 이렇게 입주하는데 미관이 이렇게 좋아 보이진 않더라고요.
예, 백팔 동입니다. 제가 외웠는데 이게 순간적으로 헷갈렸습니다. 이 평면도 보고서 배치도 보고. 백팔 동 최상층에 스카이라운지가 들어오는데 이 백칠, 백팔 그리고 백육 동까지 요 세 개 동 같은 경우는 인천대로 소음이 있는데 어쨌든 한 삼 년간 공사가 아, 옹벽 철거 작업이 진행되잖아요. 그래서 조금 입주를 하시더라도 조금 불편함을 감수해야 되고요. 여기 인천대로가 돼서 이제 그 중앙에 자전거 길하고 도보가 된다 그러면 백육, 백칠, 백팔 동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쪽에, 음, 요 그 근린생활시설이 이 용적률이 좀 높게 줬어요. 제가 알기로는 오 층 규모인가요? 근데 이 오 층 규모의 상가는 상가가 고가 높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칠 층에서 팔 층 정도 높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 에, 뭐 백십, 백십일, 백십사, 백십오 동은 저층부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요 사이가 일방통행 길입니다. 그래서 아주 햇빛의 조망권이나 뭐 햇빛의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는 에, 그런 환경이 되겠습니다. 전반적인 건 제가 계속해서 전해드리니까 여기까지 하고요. 요게 이제 커튼월입니다. 디에스엘알로 찍어서 조금 괜찮은데 이쪽이 이제 예, 백팔 동의 스카이 라운지 공간입니다. 지금 셰시를 했고 이제 내부 공사를 아마 진행을 하고요. 요게 이제 제가 알기로는 어린이집인가요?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외부에서 바라본, 음, 그 용현자이크레스트 전경이 되겠고요. 요게 이제 스카이 라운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도색을 하나 둘 이렇게 해가니까 옷을 입, 입다 보니까 아무래도 달, 다르게 보이는 것 같아요. 요게 이제 독배로인데 요까지 이제 철거를 하고 요게 이제 평탄화 작업을 해서 이 옹벽을 철거하면 지금 시야가 이게 지금 칠 미터 한 십 미터 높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십 층까지도 가리는 거예요. 보시면 이 전면이. 그러니까 이 십 층까지 가리기 때문에 요것만 철거를 하더라도 어쨌든 심리적인 그런, 아, 그런 그 압박감, 아, 그 그런 것들은 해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그 인천대로 옹벽 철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말이 많아요. 왜냐하면 이 길을 통해서 이제 출퇴근했던 사람들은 불편하죠. 막히니까. 근데 그 사람들은 자기가 여기 살았다 그러면 그런 소리 안 할 거예요. 왜? 옹벽 철거 때문에 얼마나 많이 그 고생을 했습니까? 보시면 단절의 아픔, 그죠? 연결돼 있지도 않고, 그리고 소음, 분진, 뭐 이런 것들 얘기하면은 할 말이 없을 겁니다. 근데 꼭 사람은 이기적이라 자기 생각밖에 할 수 없는 거죠.
요게 이제 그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동들입니다. 그래서 이쪽 저층부 같은 경우, 물론 이제 이쪽에 상가가 이격거리가 조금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그런 부분 뭐 감수하셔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지만 어쨌든 약간 고층이 더 나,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이제 석축을 이렇게 쌓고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가 백십일 동이네요. 백십일 동에 여기는 고가 높은데 이쪽에 이제 비상 통행구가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백십일 동 이 저층부도 약간은 그런 영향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런 거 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저쪽 보면 스카이 라운지를 이제 공사를 하고 있죠. 그리고 키가 작은 동들은 이미 이제 도색을 끝냈습니다. 여기가 지하 주차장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고요. 저쪽에 이제 상가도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여기가 이제, 어, 여기가 커뮤니티 공간이 되겠습니다. 저쪽에 이제 어린이집도 보이고요. 경인고속도로, 어, 공사 현장도 보이고요. 초등학교 당분간 이 길로 초등학교를 갑니다. 아무래도 인천대로가 이제 공사 중이라 왔다 갔다 하는 게 조금 불편할 수 있겠죠. 이 초등학교와 유치원 부지 백방으로 입주자 예정회에서 노력을 하시는데 쉽지는 않지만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드디어 이제 펜스를 걷어냈습니다. 그리고 예, 석축을 쌓습니다. 이렇게 돌로. 또 계단을 만들어서 이제 출입할 수 있게 해놨고, 음, 조경을 어느 정도 이제 나무를 갖다 심고 있죠. 이미 내부는 거의 완성된 것 같아요. 느낌이. 요동은 이제 색칠을 했습니다.
아, 지금 이 카메라는 이제 제가 고프로가 아니라 캐논 디에스엘알로 찍고 있습니다. 광각이 아니라 이게 보이는 게 한계가 좀 있네요. 좀 흔들리고 이게 좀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화질을 위해서 이거를 썼는데 무겁고 사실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 이게. 예, 요 앞에는 이제 인천대로 한창 이제 그 중앙 분리대를 걷어내는 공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펜스를 걷어내니까 아무래도 시야가 탁 트이는 게 보기가 좋습니다. 여기 이제 상가하고 뭐 주차, 주차장 부지 그리고 종교 부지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도 이제 공사를 시작하겠죠. 공사를 시작하면 이제 여기 요동 같은 경우는 조금 영향을 받겠네요. 아무래도 입주 전에 좀 끝났으면 좋을 텐데 입주한 뒤에 공사가 진행되면 피해를 입을 것 같긴 하네요. 예. 여기 이제 게스트하우스가 되겠습니다. 게스트하우스도 이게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잘 논의가 돼야 되지 자칫 이게 흐지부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뭐 금액을 어떻게 하냐, 이용 대상을 뭐 어디까지 정하느냐, 이런 문제 때문에 얘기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예. 뭐 지혜롭게 하겠죠. 입주하기 전부터 입주자 예정 그 회의에서 잘하고 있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얘기가 나올 줄 압니다. 예, 여기 이제 게스트하우스가 되겠습니다. 예, 스카이 라운지가 있는 백팔 동에 왔습니다. 저기 이제 저게 스카이 라운지가 되겠습니다. 각 계단을 이렇게 만들어 놔서 뭐 이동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각 단지마다 그래도 외부로 출입할 수 있는 게 계단이 많아서 안 그러면 삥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괜찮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요 계단을 통해서 이제 이쪽으로 가면 인하대역을 갈 수 있는 거죠.
여기에 이제 저 꼭대기에 이제 스카이 라운지가 있는 겁니다. 여기. 예. 아마 엘리베이터가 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갈 것 같아요. 예. 이 동은 좀 소음이 좀 있어 보입니다. 자, 용현자이크레스트 현장에서 스티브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